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요. 좀 화가 너무 나가지고 어떻게, 열받아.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 전국적으로 해외적으로다가 지금 생중계되고 있는 건데, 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여친입니다. 아니, 제가 지금 이렇게 제 목숨을 걸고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아, 잠깐만, 여친 맞아요. 디카프리오 오빠가 아직은 지금 파파라치한테 안 걸려가지고 지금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건데, 아, 오빠 잠깐만, 아직 이거 오빠 해명하는 거야. 아, 나 진짜 더 이상은 나 진짜 못 참겠다니까. 아니, 사람들이 오빠를 무슨 뭐 병이 있는 사람처럼 막 취급하잖아. 아니, 여러분들, 우리 디카프리오 오빠가 무슨 25살 이상을 안 만난다느니, 무슨 금발머리 무슨 뭐 모델 아니면 안 사귄다느니, 더 이상 그런 모욕적인 치욕적인 소리를 우리 오빠 듣게 만들 수 없거든요. 제 남자친구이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결혼할 수 있는 상대이기도 하잖아. 오빠 내가 한다고. 아, 가만히 있어. 아, 연예인이라고 이렇게 가만히 당하고 있는 거 그거 미덕이 아니야. 이제는 아니면 아니라고 해명할 줄 알아야 돼. 오빠 같은 톱스타도 그만 고통 당해야 된다고. 지금 찌라시 때문에 오빠가 얼마나 고통 많이 당했어. 인터넷에서 온갖 조롱을 다 하더라고요. 더 이상 뭐 디카프리오가 우리 뭐 넷플릭스 안 본다느니, 25주년 이상 되면 안 본다느니, 우리 오빠 막 그렇게 막 모욕적으로 몰아가시는데, 아니 저기요, 죄송한데 저 여자친구라고 했잖아요. 저 25살 넘었어요. 보시다시피 저 금발도 아니고요. 저 지금 완전 흑발인데 저 모델도 아니에요. 지금 보이세요, 제 키? 보이시냐고요? 제 짜리몽땅한 키. 저 이렇게 키도 작고 금발도 아니고 저 심지어 30살이에요. 30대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빠랑 사귀고 있다고요. 1년 넘게 교제 중이에요. 아, 진짜로 우리 디카프리오 오빠가 무슨 언론에서 말한 것처럼 25살 이하 여자만 골라서 사귀는 거였으면 나를 안 만났겠죠. 극비리에 오빠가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느라고 파파라치가 여기까지 못 쫓아온 거예요. 심지어 진짜 오빠 저 지켜주겠다고 전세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세기 안 타고 그렇게 돈 많은 사람이 중국 거쳐가지고 밀항해서 한국 들어왔다고요. 걸릴까봐, 파파라치랑 기자 들러붙을까봐. 그래요. 여러분들 그만 모욕하세요. 과학적인 근거를 들이밀게요. 말로만 30살이다 이게 아니라 제 혈통하고 등본 떼가지고 바로 앞에서 공개할게요. 그럼 믿으시겠어요? 그만 우리 오빠 괴롭히세요. 진짜 짜증나니까 진짜. 아, 제가 지금 등본 떼러 가기 전에 영상을 다시 켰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제 디카프리오 여친이라는 거에 대한 불신이 많으셔가지고 일단은 어떻게 처음 만났는지부터 제가 그거부터 인증하고 제가 지금 등본 떼러 지금 동사무소 갈 거거든요. 보셨죠? 저 지금 동사무소로 한 거 보셨죠? 25살 제가 이하였다면은 주민센터라고 하지 동사무소라고 안 해요. 30대 이상만 동사무소라고 하지. 누가 25살 이하한테 물어봐. 동사무소 하면 어딘지 못 찾는다니까? 나도 놀랬어, 나도 지금. 여러분들 세대 차이 느끼셨죠, 지금? 일단 30대인 거 지금 심적으로는 지금 심증 나왔고, 저희 어머니가 김치찌개 가게를 하세요. 명동에서 김치찌개 가게를 하시는데 1년 전에 디카프리오 오빠가 인셉션 그 재개봉 내한 방문차 저희 한국에 방문을 했는데 김치찌개를 먹으러 온 거예요. 그때 저는 서빙을 하고 있던 이제 사람이었었어요. 근데 이제 가기 전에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디카프리오 사인 정도는 받아놔서 가게에 걸어놔야 된다. 저희 어머니가 확신을 하셔가지고 제 사인을 해줬던 그 증거부터 일단 공개해드릴게요. 보세요.
보이시죠? 디카프리오 오빠. 지금 사인 보이시죠? 이래도 안 믿으시겠어요? 이때가 첫 만남이었다고요. 이때 야, 근데 진짜 어이가 없어. 사귀는 것까지 진짜 인증해야 돼 진짜. 너무 흥분을 하니까 막 진짜 막 아밀라아제가 여기까지만 튀어나오잖아. 아, 나 어떻게 또 30살 넘은 거 인증해서 진짜. 아, 요즘 젊은 친구들 뭐 아밀라아제라고 안 한다며. 무슨 뭐 교육과정에서 다르게 배운다며요. 무슨 뭐 아밀로이스인가 뭔가 명칭이 다르더만. 나는 저기 7차 교육과정을 배운 사람이어가지고 나는 아밀라아제라고 배웠다고. 아밀라아제 아제야 뭐야 진짜. 아니 아무튼 진짜 제가 그런 인터넷에서 그런 조롱 기사를 볼 때마다 진짜 완전 <laughs> OTL 좌절 진짜. 아, 짜증나. 아니 우리 오빠는 잘못이 없다고요. 나한테는 그저 그냥 그놈은 멋있었다야. 근데 나한테는 그놈은 멋있었다 거의 뭐 지은성급이라고 진짜. 아, 나 진짜 등본 떼기 전부터 인증을 스스로 다 해버렸네 진짜. 하지만 여러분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지금 인증 떼러 갑니다. 나 등본 떼러 가요 지금 동사무소에. 아니 지금 등본 떼러 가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잠깐 지금 오빠랑 밥 먹으러 왔거든요. 저 지금 여러분 메뉴 보이시죠? 이거 지금 삼계탕이에요. 삼계탕. 30대니까 이거 먹는 거라고요. 제가 25살 이하였으면 내가 지금 햄버거 먹으러 가자 그러지 삼계탕이 웬 말이냐고. 아우 시원하다. 오빠가 74년생이고 내가 94년생이니까 오빠 지금 50살인 거지 한국 나이로. 한국으로 국적 옮기면 좋겠다. 조금만 있으면 오빠 이제 국민연금도 받을 수 있거든. 한국은 또 그런 제도가 있어. 오빠 그 타이타닉이 언제 나온 거지? 98년도? 오빠 타이타닉 찍고 있을 때 내가 4살이었다는 거네? 내가 4살이었으니까 오빠가 만약 25살 이하 여성을 사귄다는 말이 맞으면은 타이타닉 찍을 때 태어나지도 않았다는 거잖아. 아, 이건 진짜 엄청 모욕이지 이거는. 진짜 이거 아, 안 돼. 이거 진짜 참으면 안 돼 오빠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이거는 확실하게 밝혀야 되는 거니까 나 진짜 말리지 마. 진짜 짜증나니까. 아, 와 진짜 이거 요구르트 오랜만이다. 요구르트 요즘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Since 1971년? 오빠 74년생이지. 그럼 이렇게 오래된 요구르트인데 오빠랑 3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야? 네, 드디어 지금 등본을 떼러 왔습니다. 똑똑히 보세요. 진짜 봅니다.
자료 수신 중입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저는 94년생이니까 94 용도를 선택하라고 하는데 용도 루머 해명. 뭐야 왜 루머 해명 없어? 뭐야. 단돈 200원으로 진짜 우리 오빠 누명 벗겨줍니다 여러분. 보세요 진짜. 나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 진짜.
정상 승인되었습니다.
200원 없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
신청하신 증명서를 발급하는 중입니다. 증명서 발급이 완료되었어요.
완료됐다 완료됐다.
배출구에서 증명서를 수령해주세요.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등본이거든요. 지금 나왔어요. 94년생이라고 했으니까 94년생 지금 보여드릴게요. 94년생. 어? 뭐야? 잠깐만, 저 여러분 지금 뭐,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지금 등본상에 99년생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거 뭐 잘못된, 잠깐만, 99년생이면은 25살이잖아. 잠깐만, 이거 우리 엄마랑 통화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엄마 난데 나 94년생 아니에요? 나 왜 99년생으로 지금 등본에 나오는 거야? 뭐라고? 호적을 늦게 올렸다고? 그럼 30살이 아니라 나 그럼 25살인 거야? 아니 무슨 뭐 한두 달 늦게 올린 것도 아니고 뭐 1, 2년 늦게 올린 것도 아니고 무슨 5년씩이나 늦게 올려요. 게을러서 그랬다고? 그럼 지금 우리 오빠 지금 나 25살인 거 알고 만난 거야? 치가 있는 마을에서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나 화장실 간 사이에 등본을 요청했다고? 그럼 나 지금 이 오빠 내 나이 알고 만난 거네? 그때 당시 24살이었으니까 알고 만난 거였네? 뭐라고 오빠? 잠깐만요 여러분. 뭐라고? 아니 그러니까 나 생일 지나가지고 지금 나 생일 지났으니까 그럼 만으로 25살 넘은 거지. 헤어지자고? 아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나 지금 너무 어이가 없어요. 지금 방금 이별당했거든요. 아 저는 그동안 살면서 제가 민증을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볼 이유도 없었고 해외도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등본을 떼본 적이 처음이거든요. 지금 떼보니까 지금 99년생이었어 나. 그리고 심지어 지금 25살 넘었다고 지금 헤어지자고. 아 그러면 모델은 뭐야? 모델 아니면 안 사귄다며. 나 모델은 아닌데? 우리 식당 앞에 모델 학원 있어가지고 거기라도 다니면 나 모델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그 희망이 있어가지고 만났던 거였다고. 아 여러분 해명 취소할게요. 디카프리오 지금 저 이제 전 여친 됐고요. 아 진짜 죄송해요. 지금 이 기분으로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아요. 죄송한데 진짜 지금 대판 싸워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죄송해요.